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특강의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반 대화하고 우리가 일반 회화, 영어 회화하고 비즈니스 회화를 공부하면은요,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물론 다양한 뭐 비즈니스 표현을 쓰는 것도 있지만은 비즈니스 회화의 표현들이 일반 회화보다 좀 더 polite한 표현들이 많다는 거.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 쓰는 표현보다는 좀 더 polite한 표현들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비즈니스 관계이다 보니까는 오해가 생기면은 안 되고, 그리고 또 상대방의 기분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polite한 표현들이 많죠. 그래서 비즈니스 회화를 하실 때는 말을 좀 요령 있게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앞으로 몇 강의 동안은 tactful ways to speak. Okay, we're gonna learn some tactful ways to speak in business situations. 요령 있게 말하는 방법을 좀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조동사를 잘 활용하면은 좀 말을 요령 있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우선 표현, 대화를 볼 텐데 고치기 전과 고치고 나서 그 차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정하기 전에 대화를 볼게요. 케빈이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Can you take this report downstairs to Lisa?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Johnny, of course. 이렇게 답을 했어요. 뭐 아주 간단한 부탁이죠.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은 조동사 can을 썼습니다. 오케이. 자, 이거를 우리가 조금 더 polite하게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Could you take this report downstairs to Lisa? Of course. 오케이. 자, can을 could로만 바꿨는데 이게 뭐 큰 차이가 있느냐? 물론 이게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은 뭐 진짜 내가 Can you take this report downstairs? 이렇게 부탁했을 때 존이 기분 나빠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can보다는 could you로 시작하는 게 아주 전형적인 부탁을 할 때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나에게 부탁을 하는구나 라는 딱 느낌이 바로 와요. 그래서 우리가 부탁을 할 때는 could you를 많이 쓰죠. can보다. 다르게 보시면은요. 예를 들어 내가 이렇게 잠을 자려고 하는데 옆에서 친구가 음악을 막 크게 틀어놨어요. 그럼 기분이 나쁘겠죠. 그렇죠? 기분이 나빠서 친구한테 야, 음악 소리 좀 줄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부탁하는 어조로 음악 좀 줄여줄래? 이렇게 부탁할 때 거의 could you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기분 나빠가지고 상대방한테 야, 이렇게 좀 해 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Can you로 시작한다는 거죠. 그때는 Can you please turn down that music? 그죠? 기분 나쁘게 얘기를 할 때는 could you보다는 can you로 시작하거든요. 왜? Could you는 진짜 전형적인 부탁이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부탁은 솔직히 아니죠. Can you로 시작할 때는. 그렇기 때문에 could you라는 표현보다는 그때는 can you를 오히려 쓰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반대로 생각해서 우리가 실제로 진짜 부탁을 할 때, 정중하게 부탁을 할 때는 can you보다는 could you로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Could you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가 would you로 흔히 부탁을 하기도 하죠. 자, 그러면 could you와 would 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조동사를 어떻게 쓸 수 있는지 몇 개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부탁할 때 can보다는 could를 쓴다 그랬고 will보다는 또 would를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will로 우리가 부탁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창문 좀 열어줄래? 그러면은 will you open the window? 그것보다는 would you open the window가 좀 더 부드럽고 polite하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가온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질문 이거 이미 봤죠? Can you take this report downstairs to Lisa를 이렇게 바꾼다 그랬죠. 한번 읽어볼게요. Could you take this report downstairs to Lisa? 오케이. 그리고 will은 이렇게 되죠. Will you fill in for Helen today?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헬렌 대신 업무를 맡아주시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여기서 한 가지 또 아셔야 되는 동사가 이겁니다. Fill in for somebody. Fill in for someone 하면은 누구를 대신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누구의 대신 업무를 좀 맡다. 그 사람의 업무를 맡아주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헬렌 대신에 일 좀 맡아줄래? 라고 부탁을 하는 거니까 will 대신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좀 더 부드럽고 polite하다는 거죠. 자, 한번 읽어볼게요. Would you fill in for Helen today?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부탁할 때 조동사였고요. 이번에는 상대방의 어떤 의사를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죠. 이거 예전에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렸을 겁니다. 비즈니스에서는 want, 그렇죠? 뭐 고객한테 want라는 표현을 쓴다기보다는 would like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그렇죠? 아무래도 좀 더 polite한 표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의사를 물어볼 때는 do you want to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는 would you like to 이렇게 흔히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보면은 do you want to sign up for our premium service? 저희 프리미엄 서비스를 신청하고 싶으신가요? 신청하실래요? 라고 물어보는 것보다는 would you like to로 시작하는 게 낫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Would you like to sign up for our premium service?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허락을 받을 때, 우리가 상대방에게 허락을 받을 때 흔히 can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can보다는 may로 시작하는 게 조금 더 polite하고 정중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Can I take this Friday off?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는 요번 금요일 좀 쉬어도 될까요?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May I로 시작하는 게 조금 더 polite하게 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May I take this Friday off? 오케이. 그리고 take a day off라 그러면은 쉬다는 뜻이죠. 그렇죠? 그 특정 날을 쉬다. 그래서 오늘 좀 쉬어도 될까요? 그러면은 May I take today off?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억하시죠? Can 대신에 could, will 대신에 would, want 대신에 would like, 마지막으로 can보다는 may. 오케이. 자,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에서 질문을 그럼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저 대신 오늘 회의록 좀 작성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부탁하는 거죠. 부탁하는 겁니다. 이때 조동사 뭐라 그랬어요? Could 아니면은 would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could로 시작을 할게요. 그러면 자, 작성해 주시겠어요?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Could you write? 그렇죠? Could you write? 자, 회의록을 작성하는 거니까 목적어는 회의록입니다. 앞에 정관사 the 붙여서 Could you write the minutes? 그렇죠? 그리고 저 대신에 라 그랬으니까 저를 위해 이러면은 돼요. 그때는 for me 그리고 오늘이니까 today 이렇게 끝내면 되죠. 자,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Could you write the minutes for me today? Okay, one more time. Could you write the minutes for me today? Okay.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볼게요. Could you write the minutes for me today? 좋습니다. 아니면 would you like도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자, 호텔에 먼저 들르실래요? 들렀다 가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볼게요. 상대방의 의사를 묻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아셔야 되는 동사 하나 있습니다. 잠시 어디에 들르다라 그럴 때는 stop off라는 표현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의사를 물어보는 거니까 do you want가 아니라 would you like. 그렇죠. 자, would you like 들르시겠습니까? Would you like to stop off? 어디에? 호텔에 at the hotel. 먼저 first 이러면 되죠. 자, 다시 한번 Would you like to stop off at the hotel first? One more time. Would you like to stop off at the hotel first? 오케이. 마지막으로 읽어볼게요. Would you like to stop off at the hotel first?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요. 내일 아침에 1시간 늦게 출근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제 허락을 받기 위해서 물어보는 거죠. 이때는 can보다는 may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may I, 그쵸? 허락을 내가 받는 거니까 may I, 제가 뭘 해도 되겠습니까? 자, 출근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거니까 퇴근할 때 뭐라 그럽니까? 간단하게 그냥 leave 동사를 쓰죠. 예를 들면 나 오늘 5시에 퇴근할 거야. 그러면은 I'm leaving at 5 today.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출근하는 건 그럼 반대가 되죠. 들어오다 라는 표현을 쓰면 돼요. 그래서 그때는 come in 동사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출근해도 되겠습니까? May I come in? 늦게, late인데 그냥 late가 아니라 1시간 늦게잖아요. 그때는 시간을 late 전에다가 쓰면 돼요. 그러면 1시간 늦게니까 an hour late. 그렇죠. An hour late. 언제? 내일 아침이니까 tomorrow morning. 이러면은 끝나죠. 자, 다시 한번. May I come in an hour late tomorrow morning? One more time. May I come in an hour late tomorrow morning? 오케이. 자, 문장 읽어볼게요. May I come in an hour late tomorrow morning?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령 있게 말하는 방법, 조동사만 잘 활용하면 요령 있게 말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